못 보던 차인데.
아, 요번에 새로 나온 이 점 구 톤이에요, 이게.
아, 그럼 요것도 좀 많이 파셔가지고요.
예, 예, 예.
요거는 이스즈 이 점 오 톤. 네, 딱 맞겠네.
음, 아유, 옆에 분도, 어.
같이 좀 얹어서 좀 고령하고 좀 많이 팔려가지고 이스즈도 잘 팔았으면 좋겠습니다.
음.
제발 좀 많이 파십시오.
아, 저분 가신 다음에 다시 찍을 거예요. <laughs> 이게 새로 나온 이 점 구 톤이에요, 예.
아, 그래요? 아, 여태까지 그럼 엉뚱한 짓 한 거야?
예. <laughs>
<laughs> 저거 이스즈 이 점 오 톤에 딱 맞게 생겼는데,
그럼 이 점 구 톤이면 이 점 오 톤에 들어가, 들어가죠.
네, 이 점 오 톤에 실으시면 돼요.
이 점, 이스즈 이 점 오 톤에, 예, 예.
봐가지고 좀 많이 훌륭 많이 파셔가지고 파시면서 이스즈 이 점 오 톤도 같이 좀 소개 좀 많이 해주셔서 이스즈도 많이 팔고 호룡도 많이 팔고 기원하겠습니다.
음, 예. 알겠습니다. 이렇게, 이렇게 영업하시는 모습이 참 아름답습니다.
회장님 잘 팔아주세요.
오늘 보니까, 예.
감사합니다. 저 매일 이렇게 삽니다. <laughs>
손에, 손에 그건 뭐예요?
아, 요거는 오늘 홍보차 카탈로그 들고 나왔습니다.
아, 예, 예, 예.
이건 삼 점 오 톤. 아, 요게 이 점 오 톤.
아, 그러니까 이거 실으면 된다 이거죠?
그러니까 네, 그렇게 실으시면 됩니다.
이 점 오 톤에. 예. 아, 일하시는 모습 참 보기 좋아요.
네, 감사합니다.
예. 일 좀 하세요, 일 좀. 맨날, 맨날 꽁만 치지 말고.
대박 나세요, 호룡. 오늘 이렇게 오래 찍으세요.